아직도 가공하는 느낌 들어야.
가공이요?
잘 보이려고 너 자신을 좀 이렇게 포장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해도 충분히 이런 말이 나오는데 대놓고 저는 잘생겼고요. 저는 운동도 잘하고요.
음.
그럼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뭘 배웠냐 그래가지고 해서 다른
그걸 대놓고 저는 잘생겼습니다 라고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이놈 잘생겼네?
네.
라고 듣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해돼? 근데 여기다 네가 지금 대놓고 인성이, 네가 너 스스로 인성이 좋다, 예의가 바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
음.
네 입으로 네가 예의가 바르다라고 얘기를 하면 네가 이렇게 이제 이걸 딱 읽으면 어떻게 느끼냐면 네가 예의가 발라?
네.
얼마나 바른데? 너 아니기만 해봐. 그러고 너 일로 와봐. 그러고 질문해.
아니면 이제
음.
너 예의가 뭔지는 알아? 그러고 이제 막 질문하지. 겸손해야지. <laughs> 그런 말을 다 들었어도 예를 들면 착하다, 예의 바르다라는 기준이 이게 사람마다 다르지.
네.
수학적으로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만약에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전 예의가 전 10점입니다 라고 표현하면 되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 사람마다 주관 기준이 다르다는 말이지. 근데 네 기준에서 예의가 바른 거랑 내가 기대하는 기대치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잖아. 그럼 넌 이거 다 거짓말인 거야. 너한테 예의가 바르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이 그냥 립 서비스인지 너랑 정말 좋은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하는 소리인지 그거 뭐 어찌 알아. 네가 착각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죠.
응. 그리고 설사 그게 진짜라 하더라도 네 기대치가 거기에서 끝나버리면 안 되지. 이해돼? 나의 기준은 여기입니다. 평소에 예의 바르다는 소리를 다 들어도 그걸로 전 만족 못해. 난 여기야 기준이. 그러면 이 소리를 빼버려야지 다. 그래도 전 부족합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겸손이 들어가야 된다고요?
네 생각 자체가 겸손해야 된다는 뜻이야. 이제 지금 뭐 그런 소리 한두 번 들어봤다고 아, 난 착한가 봐. 아우, 난 예의도 바르고 누구한테도 난 예의 바른 사람이라고 인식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너 지금 그런 사람이 예의 바르다라는 보통 사람들이 예의 바르다라고 말을 하는 그 뉘앙스가 지금 교육원에서 너한테 적용됐다고 봐?
초면에는 그럴 수 있어. 근데 지금 뭐 몇 개월 지났잖아. 지금도 너한테 너 참 예의 발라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냐고. 필요 이상으로 넌 격식을 차리는 것 같아 이러잖아 지금 너한테는.
네.
이미 그 단계 넘어선 거야. 초면에 생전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는 넌 예의 바르게 느낄 수 있어. 근데 그 다음은 아니지. 오히려 그게 답답해. 그 다음을 모르니까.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하는 게 맞지만 불필요하게 그런 격식 따지느라고 그 다음 진행을 못하면 소개팅에서는 첫 만남에서는 괜찮을지 몰라도 두 번째, 세 번째에서는 지루해지고 답답해지는 거야. 그거는 초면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의 깊이는 얕으니까 얼마든지 그거 갖고 판단할 수 있어. 근데 그 다음 조금 더 들어가면 이 정도 됐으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아, 그럼 얘는 모든 사람한테 다 저 정도로 대하고 있네? 그럼 오히려 마이너스인 거야.
음.
여기도 그게 보여. 솔직해. 그리고 너 스스로 기준을 좀 낮추지 마. 높여. 뭐 이 정도 들었다고 벌써 거기서 좀 자만해갖고 전 예의가 바르고 이러고 쓰고 있어 지금. 넌 높이가 더 올라가야 돼. 그 정도 갖고 안 되지. 눈이 낮은 거지. 그리고 이것도 지금 뭐 얘한테 들어서 그래 쓴 것 같아. 뭘 배웠는지 쓰라 해서 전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이렇게 쓴 거야 또. 이 머리로 계산해서 쓴 거지. 주저리 주저리 누군가한테 말하는 거야. 내 어린 시절. 나라는 사람을 판단하기 위한 내 경험. 전 어릴 때 이런 환경에서 자랐고요. 뭐 집안은 얼마나 어려웠는지, 어? 뭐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떠셨는지, 집안에 무슨 환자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그래서 사람들 간에 이런 가정 환경이나 성격에 관련된 주제를 갖고 대화를 나눠보다 보면, 이 친구는 지금 이 나이에 왜 이런 성격이 만들어졌을까? 그걸 쭉 따라오면, 아, 저런 경험들이 지금 이런 성격을 만드는 데 영향을 줬구나를 알게 되고, 그러면, 그럼 나는, 지금의 나는 성격이 왜 이렇게 됐지? 내 어린 시절 무슨 경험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지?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게 깊이 깊이 있게 해서 거의 극단적인 상황까지 갈 수 있는 게 나중에 자식을 낳았을 때 알게 되는데, 그건 너무 이제 좀 먼 훗날 얘기고, 지금은 최소한 내가 누군가한테 어떤 인상을 주는구나 정도는 알아야지. 첫인상은 어떻고, 뭐 처음 몇 번 만났을 때 나는 이런 이런 이미지를 주는구나. 아, 뭐 좋은 점은 이런 거고, 안 좋은 점은 이런 거야. 지금 네가 지금 겪었지 당장. 왜 두 번 만나고 더 이상 진행이 안 됐을까? 그 이유를 판단해야 되는 거야. 자, 처음은 그렇다 쳐. 또 누군가를 또 만났는데 또 똑같은 일이 또 벌어졌다면, 아, 이게 나한테 뭔가 문제가 있구나. 예를 들면 이거야. 첫 문장에 아버지가 뭘 중요하게 했고 뭐 분위기는 이랬습니다. 했으면 끝난 거야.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말은 필요 없어.
뭐 아르바이트 뭐
아니. 그 덕분에 주변 사람들로 예의가 바르고 뭐 관심과 사랑과 이 말은 괜히 쓴 거지 이거.
음.
이 뒤에 나오는 말이 이 앞에 문장에서 유추가 되거든. 그 굳이 쓸 이유가 없어. 너의 다른 면을 보여줄 수 있는 다른 경험치나 환경을 써줘야 되겠지. 뭐 그래서 도움이 됐고 뭐 공동체 생활에 무리 없이 잘 적응할 수 있어 이런 얘기 전혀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앞에서 제대로 부모님한테 이런 교육을 받았다면 이건 당연한 거니까. 필요 없는 얘기지. 성장 과정의 성장 환경이 아니라 그로 인한 결과치지 이건. 결과치는 필요 없어. 이런 말은 내가 판단할 거야. 읽는 사람이 판단하는 거야. 네가 판단해서 쓸 게 아니지. 네가 성공적이었는지 거짓말인지 이거 어찌 알아. 이 글 전체를 읽어보면 이 녀석 알바도 좀 잘했겠는데 그러고 이력서를 볼 거야. 몇 개월 했는지.
이게 다 나오나요? 이게?
나와. 그래서 있는 그대로 원하는 답만 써주면 돼. 여기다 네가 평가해서 네가 뭐 내가 판단할 걸 네가 여기다 결론을 내버렸잖아. 저는 이런 이런 환경에서 이런 교육을 받으면서 컸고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게 가정 및 환경이야. 뭐 정식으로 사귀기 시작을 해도 마찬가지. 연애 초기에 나라는 사람을 보여주기 위해서. 즉 이건 말로는 처음엔 다 하겠지 하고 나서 나중에 실제로 만나게 하는 거지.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직접 여자친구를 데리고 부모님을 만나는 거야. 이런 부모님 밑에서 내가 컸어 라고 말을 해줄 수 있어야지. 내 형제들, 내 친구들 다 보여줄 수 있어야 하고. 그게 환경이잖아. 내가 지금까지 성장했던 환경은 이런 사람들과 있었어 라고. 그걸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 사람은. 거꾸로 너도 마찬가지인 게 누군가를 만나? 그 사람 주변 사람들을 보면 답 나와. 그러니까 얘가 지금 그렇게 제안을 받는 거야. 얘를 딱 보고 마음에 드니까 주변 사람들도 마음에 들 것 같거든. 똑같아. 근데 이 사람을 아직 모르겠어? 그럼 주변 사람들 보면 돼. 누구랑 노나, 누구랑 어울리나. 심지어 SNS 딱 들어가서 가장 많이 소통하는 사람들 한 5명만 들어가서 보면 그 사람 답 나와.
쉬워. 특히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더 쉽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환경, 내 주변 환경, 내가 만난 제일 주로 자주 만나는 사람, 그 사람들의 수준, 그 사람들이 쓰는 언어, 그 사람들의 연봉.
말은 해놔가지고 빨리 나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몇 마디 나오고 나 갈게. 그래서 바로 나갔죠.
자,
네.
네가 GC에서 일을 하고 있어.
네.
여기에 커피도 있고 주스도 있고 다 있어.
네.
그래서 여기서 알바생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관심 있다는 친구가 갑자기 와가지고 스타벅스 커피를 사갖고 와갖고 딱 놓고 갔어. 그럼 내가 이걸 먹어? 옆에 사장님도 있는데?
아, 옆에 사장님이 없었어요. 혼자 있었는데.
야, 혼자 있어도 여기다 놓고 먹을 수 있냐고.
아, 먹죠.
난감한 거야 이거. 빨리 치워야 돼. <laughs> 누가 줬어도 이건 누가 예를 들어 사장님이 들어왔다 그러면 누가 줬다 하더라도 이게 놓고 있기 힘든 거야 이건.
그런가요?
오히려 네가 왔으면 거짓 걸 팔아줘야지. 그래서 나로 인해서 손님이 와갖고 내가 물건을 매출을 일으켰다라고 해야 내가 입지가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을 했나. <laughs> 아, 네.
맞지? 어. 오히려 네가 그 아르바이트 하는 데 갔으면 친구들 데리고 가서 매출을 올려줬어야 돼. 그래서 생색을 내게 해줘야지. 아니면 커피를 주려면 불러서 밖에서 주든지.
아니 마카롱을 줬던가 다른 걸 줬어야 되는.
아, 뭐, 그런 거야. 거기서 안 파는 걸 주든지.
왜냐면 형들이 그랬거든요.
커피라고?
커피를 줘라.
커피라고.
근데 그 주시라는 변수를 안 말해준 거죠, 제가.
아, 배웠으면 됐어. 근데 그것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고.
네, 제가 봤을 땐 그거는 둘째치고 일단 그건 하나의 마이너스 요인이었고 제대로 마이너스는 대화가 잘 되는 사람이랑 만나고 싶은데 제가 대화가 잘 안 됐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대화 안 되지, 뭐, 확실히. 안 돼. 어. 너도 스스로도 알지?
네, 알고 있어요.
대화를 많이 해야 돼, 이래. 지금 어차피 너 자소서 쓰는 과정에서 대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자소서에 있는 주제들 가지고 대화를 좀 많이 해봐야 돼.
네.
내일 하자.
내일이요?
저 주제 가지고 공식적으로 대화를 한번 해보자.